안녕하세요. 깡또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나는 솔로 26기 현숙이 SNS에 사과문 겸 입장문을 올렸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전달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솔로 26기 현숙입니다. 생각보다 더 다이나믹했던 롤러코스터에서 이제 막 내린 기분입니다. 먼저 보시는 내내 괴롭고 답답하셨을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저도 상대에 대한 애정 없이 방송을 보자니 마음이 참 어려웠습니다. 당시에는 작은 차이에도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하던 습관이 지난 연애의 패착이었나 싶던 때였습니다. 이번만큼은 꼭 끝까지 상대를 알아가 보자는 각오로 나는 솔로에 임했습니다. 둘째 날 밤 광수님이 대단히 좋은 분이라고 느꼈습니다. 진심으로 대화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필요도 없는 사정들을 굳이 이해하려 들었던 것 같습니다. 솔로나라 밖에서의 광수님과의 대화는 안에서보다 훨씬 더 힘들어졌고 일주일 남짓 알아본 후 자연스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우여곡절 끝 영식님과의 만남을 축하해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평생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는 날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영식님은 여러분의 예상대로 참 좋은 분이었습니다. 최근 쏟아지는 비난에도 막막할 때도 아무 요동 없이 담담하게 곁을 지켜주는 영식님을 보며 많이 배웠습니다. 촬영 중에 그 멋짐을 깨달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 이후의 시간이 더 돈독해지는 계기가 된 것 같아 감사한 마음입니다. 나는 솔로에 출연하면 자신을 반성하게 된다더니 제가 딱 그렇습니다. 내 불편에 무디고 상대의 어려움에만 집중하던 모습에서 벗어나 앞으로는 건강한 방식으로 저와 상대를 대하려고 합니다. 다만 저의 성장이 많은 분들의 불편함의 대가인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부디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멘탈 이슈로 밀려있는 연락에도 차차 답장하겠습니다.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모두 편안한 밤 보내세요. 26기 현숙 드림. 이렇게 현숙이 사과문 겸 입장문을 공개하였는데요. 물론 불편했던 시청자에 대한 사과는 있는데 입장문을 한번 보시면 일단 상대에 대한 애정 없이 방송을 보자니 마음이 참 어려웠다. 광수에 대한 애정이 없는 상태에서 방송을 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촬영 당시에 뭔가 작은 차이라도 있으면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하던 그 습관을 좀 없애보고자 이번에는 좀 상대랑 안 맞더라도 좀 끝까지 해보자 그런 마음가짐이었기 때문에 광수랑 이렇게 5박 6일 내내 길게 갔던 것 같다. 요렇게 설명하는 것 같고 둘째 날 밤에 광수가 대단히 좋은 분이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기점이 돼가지고 광수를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이해할 수도 없는 거고 이해할 필요도 없는 거였다.
솔로나라 안에서 저 정도였는데 사실 방송에 나오지 않은 솔로나라 밖에서의 광수와의 대화는 훨씬 더 힘들었다 라고 말하는데요. 카메라도 없고 광수와 독대하면서 광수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 이상으로 얼마나 현숙을 구속하고 집착하려 했을지 안 봐도 훤하네요. 사귀는 것도 아니고 알아가는 단계일 터인데 광수는 거의 남자친구 빙의해서 현숙을 괴롭혔겠죠. 그렇게 일주일 남짓 알아본 후에 자연스럽게 그냥 정리했다. 그런 우여곡절이 있었고 영식이랑 만났고 영식은 진짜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좋은 분이다. 비난에 힘들 때도 담담하게 곁을 지켜줬다. 그리고 촬영 당시에 내가 불편한 것에 대해서 무뎠고 그냥 광수를 이해하려고 했던 것 같다. 앞으로는 건강한 방식으로 연애 결혼을 하겠다. 이 말인 것 같아요. 그 글에 영식이 sweet하게 댓글로 고생 많았어. 이제 앞만 보자. 물론 옆도 라고 남겨줬고 광수 역시 댓글로 공식적으로 글이 올라와 댓글을 남깁니다. 40일 만났다는 이야기 언급한 적 없습니다. 다른 커뮤니티 가짜 글 짜집기로 유언비어입니다. 로쇼도 본인 방송에서 언급한 적 없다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나온 동기들 언급한 것은 다시 한번 깊이 사과드려요. 현숙님 죄송해요. 영식님과 만나시는 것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쪼록 40일 만났다고 언급한 적은 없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당시 저 이라크 떠나느라 일주일도 안 만났고 두 번 정도 만나서 밥 먹은 게 전부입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40일 루머는 유튜브 인터뷰를 보고 어떤 사람이 루머를 퍼뜨린 듯한데 결국 광수도 그 유튜브와 인터뷰만 하지 않았더라면 이 정도까지 루머와 억측으로 힘든 나날을 보냈을까 생각합니다. 지금도 광수와 인터뷰를 올린 그 유튜버는 조회수가 여간 달달한지 인터뷰 영상 그대로에 어제는 촌장엔터에 반성문 작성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올려서 조회수 빨아먹고 있더만요. 물론 저같은 학고따리도 조회수 받을 때 기분이 좋긴 하지만 그 유튜버는 3만따리 유튜버니 수익이 들어올 테니 욕을 먹건 말건 돈 받아먹는 재미로 각종 어그로를 끄는 거겠죠. 그 유튜버는 오늘 광수는 동기 뒷담이 아니라 리뷰어 분들을 깐 겁니다 라고 영상을 올리면서 또 광수를 변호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 참 가성비 좋은 인터넷 변호인 하나 광수가 잘 뽑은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이렇게 가성비가 좋을 수가 없어요. 그 유튜버는 뭐 사과문을 직접 가지고 가서 전달한다는데 또 어떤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지 기대보단 우려가 되네요. 남피디한테 참교육 방망이 시게 좀 맞고 정신 좀 차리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땠는지 많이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